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이폼사인에서 API 키를 생성하고 Access 토큰을 발급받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템플릿을 다 만들었으면 이제 API 키를 생성할 차례입니다. 이폼사인에 로그인한 후 왼쪽 sidebar에서 Connect, API Webhook, API 키 관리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화면 우측의 API 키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. API 키 생성 팝업창이 나타나면 별칭과 애플리케이션 이름을 입력하고 검증 유형을 Bearer 토큰으로 선택한 뒤 값을 입력합니다. 그런 다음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. 참고로 이폼사인 에이피아이에서는 Bearer 토큰, Basic Authentication, 이폼사인 Signature 세 가지 검증 유형을 지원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Bearer 토큰 방식을 사용하겠습니다. 검증 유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폼사인 API 사용하기 가이드의 API 키 발급 및 비밀키 확인하기 섹션을 참고하세요. 해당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생성된 API 키를 확인하고 복사합니다. 이 API 키는 Access 토큰을 발급받을 때 필요합니다.